레드?
야. 빠르크 데르크 형. 스즈니. 와하. 후. 야, 페달 빠졌대.
페달
페달 빠졌대요, 페달.
개웃기네.
아, 한쪽으로 나와 있어.
어떻게 한 발로 내려가야지 일단.
아니면 리프트 타던가.
이 쪼뱅크는 뭐냐?
야, 여기가 스위티네.
어?
우리 아까 왜 계속 blue로 빠짐?
그러니까 앞에 길 있었잖아요.
우리 여기서 아까 왼쪽. 야, 다음 방이 스위티 기?
끼.
아, 씨발, 스위티를 모르고 있었네.
야, 그냥 내려갈래?
아, 여기 이렇게 쭉 이렇게 계속 이렇게 있는데?
아니, 단방 와보자.
야, 동우가!
동아 먼저 갈게! 쟤 리프트 타고 내려올 것 같은데? 야, 사람, 사람. 후!
야, 보이.
Yeah, boy. Rent the bike! To the maximum grip! 출발.
야, 동동 어떡해. 동우가!
쟤 리프트 타고 내려갈 것 같은데?
저기 리프트 타러 갔나 보다.
어, 출발. Get it!
야, boy.
Dancing light! 일자 스윙. 와, 돌! 호이! 아니요. 예? You ready?
레드 보드.
오, 야, 돌. 오, 씨. 남자는 직진. 와. 에이, 에이. 아으, 아으. 지나갈게요. 감사합니다.
와, 야, 배경 대박.
Get it!
와, 닌자? 가고 싶은 데 가라. 휴! 바이바이. 굿바이. 어디 갈래? 점프존에서 일로 넘어오는 길 있거든? 글로 갈래?
어디로 일로 넘어오는 길이 있다고?
어, 이쪽 점프존 일로 넘어오는 길 있어.
나 점프를 한 번도 안 타봤어.
너 왼쪽 갈래요?
그럼 가.
완전 왼쪽.
어, 맨 왼쪽으로 가서 오른쪽으로 넘어오는 길 있어.
한번 가봐요. 한 번도 안 타봤으니까.
먼저 가. 천천히 가, 천천히.
아, 이거 좀 에반데? 나 점프하기 좀 그런데?
아, 길이. 천천히 와보셈. 아. 오! 어, 넘어가야 되는데. 으잇. 우와. 우와, 브레이크 안 잡혀.
What?
먼지, 먼지.